우리 모두 저 멀리 더 깊이 펼쳐져 있는 작은 빛의 그림 기억 담고 있는 저 푸른 바다를 사랑해요. Fall in love with you. 바다야 웃어줘, 바다야 빛나줘. Make it love, make it shine, make it smile. 우리 함께해요. 바다야 사랑해. 지금보다 더 더 더. Make it love, make it shine, make it smile. 바다야 사랑해.
내가 해줄 수 있는 일이 없을까? 좋아, 결심했어. 이곳에 바다를 사랑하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지?
안녕! 내가 누군지 알아? 오늘은 해랑이랑 바다를 보호하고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 배울 건데 우리 친구들 준비됐어? 네! 해양 쓰레기에 대해 함께 배워볼 선생님을 소개할게.
아, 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바다를 사랑해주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 나 바다 갔다 와본 적이 있다 하는 사람 손 들어볼까요? 바다 하면은 어떤 게 떠올라요?
물고기! 바다에 상어! 물이야!
방금 선생님 귀에 쓰레기가 생각난다는 친구도 있었어요. 혹시 또 쓰레기 생각나는 친구 있어요? 바닷가에서 쓰레기 본 적 있어요?
네, 엄청 많이요.
엄청 많이 봤.
나도 봤는데!
요즘 이 바다 쓰레기가요, 어, 여러분 엄청 큰 문제라고 합니다.
바다 생물들의 위험을 줘요.
맞아요.
먹인 줄 알고 먹어요.
요 쓰레기는요, 어디에서 왔을까요?
사람들이 버려놓고 갔어요. 사람들이 던졌어요. 땅에 막 버려서.
자, 여러분들이 만약 이 동물이라면 사람들한테 뭐라고 하고 싶을 것 같아요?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마세요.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마세요.
물고기가 아파할 수 있어요.
맞아, 물고기가 아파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우리 사람들은 그럼 상관없을까요?
아니요.
어, 어, 어떤 상관이 있을까요?
상관 있어요. 사람이 동물을 먹으니까 쓰레기도 같이 먹을 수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 우리 동물도 안 힘들고 사람도 안 힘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그쵸. 쓰레기 안 버려야 돼요. 이제 해랑이 나오라고 한번 해볼게요.
어때? 재미있었어? 네! 해랑이 너무 감동받았어. 그래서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지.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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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에 지나가면서 쓰레기 본 적 있어?
음식.
맞아.
비닐봉지, 유리, 페트, 종이, 플라스틱병. 유리도 보고 플라스틱도 보고. 플라스틱이랑 유리랑 엄청 많은 쓰레기들을 봤어요.
이런 쓰레기들이 다 어디서 왔을까?
사람. 누가 버리고 우리 쓰레기통에서 바람이 불어서 왔어요.
쓰레기들이 바다에 버려져서 바다가 병들면 어떻게 될까?
물고기들이 너무 아파요. 어, 불쌍해. 우리는 굶어 죽을 수도 있고 생물들이 아프고 그리고 생물들이 죽어요.
바다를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쓰레기를 버리지 않고 쓰레기를 보면 쓰레기를 함부로 쓰레기를 안 버릴 거야. 바다는 중요하다고 버리지 마세요. 쓰레기 버리지 마주세요. 바다 동물들이 죽으면 우리도 죽게 돼요. 바다를 지켜주면 좋겠어요.
우리 쓰레기 없는 깨끗한 바다를 위해서 하이파이브 하나 해줄까?